자, 90번 정답 5번. 가에서 F1이 8이다. 나에서 F2는 10이다. 마지막 다에서 fx를 x-1, x-2로 나눴을 때 몫과 나머지가 있는데 얘네들의 관계가 나머지가 몫의 2배래. 그러면 원래대로라면 2차로 나눴으니까 나머지는 1차일 텐데, 그럼 얘도 1차겠지. 2배를 했으니까 차수는 안 바뀌었을 테니까. 근데 얘가 얘의 2배를 했으니까 원래는 여기다 ax 플러스 b라고 쓰겠지만 그럼 여기가 분수 나오니까 그건 싫으니까 여기를 ax 플러스 b로 두면 여기는 2배의 ax 플러스 b다 라고 쓰면 되겠지. 이러면 상관이 없지. 자, 그래서 이걸로 다 조건을 만족시켰고, 그럼 이제 할 일은 얘네 둘을 대입하겠지. 대입하면 x에다 1 대입하면 f1은 없어지고 1 넣으니까 2배의 a 플러스 b, 근데 그게 8이다 해서 a 플러스 b는 4. 두 번째 x에다 2 대입하면 또 없어지고 2 넣으면 2배의 2a 플러스 b가 10이다 해서 2a 플러스 b는 5. 연립하면 a는 1, b는 3. 뭐래? f-1. 그러면 쓰자. Fx는 x-1 곱하기 x-2 곱하기 a와 b가 이렇게 생겼으니까 x 플러스 3 플러스 2배의 x 플러스 3이므로 문제에서 원하는 f-1은 대입하면 어렵지 않게 답이 나오겠죠? 16. 끝. 뭐 충분히 이해되지? 자, 됐으면 너 이거 나머지 정리 어디까지 기본기가 있나 한번 봅시다. 197번. 3차로 나눈 나머지. 자, 문제 순서 좀 바꿀게. 자, 1차로 나눈 나머지부터 쓰자. Fx를 x-2로 나누면 나머지가 3이래.
즉 f2는 3이다 라고 준 거고, 다음 두 번째 2차로 나눈 나머지 보자. Fx를 x-1의 제곱으로 나누면 나머지가 x 플러스 1에, 자, 이때 이 fx를 얘네 둘의 곱인 x-1의 제곱 곱하기 x-2로 나눴을 때의 나머지를 구하시오 라고 했어. 자, 그러면 너희가 알고 있는 기본대로라면 여기는 2차식을 써야 맞지. 왜? 3차로 나눴으니까. 여기까지는 누구나 했을 거야. 자, 이제 여기까지 써놓고 이제 아, 이거 어떻게 좀 이상하게 푸는 방법이 있었는데 라고 가물가물한데 어떻게 해야 되는지 기억이 안 나겠지. 자, 일단 첫 번째, 여기까지 쓰는 건 맞는데 이 문제가 바로 안 풀리는 이유는 이 새끼가 하필이면 완전 제곱식이어서 그래. 자, 여기서 얘가 나머지잖아. 얘가 답이란 말이야. 얘를 구하기 위해서는 A와 B와 C를 구해야 돼. 세 개를 구해야 돼. 문자 세 개를 구하려면 식이 세 개 필요해. 그지? 연립방정식 해봐서 알겠지만. 자, 그래서 얘가 2차식이 0 되는 x값이 두 개 있으면 여기서 한 개, 여기서 두 개 해서 총 세 개 여기다 집어넣으면 답 나오거든? 그런 게 그 앞 페이지에 있는 92번, 93번 같은 애들이야. 얘네들은 집어넣을 게 세 개가 있단 말이야. 0과 1과 마이너스 1 같은 수를 넣으면 된단 말이야. 그래서 그냥 하면 돼. 근데 197번 같은 문제는 그게 안 돼. 왜? 하필이면 얘가 2차식이거든. 아, 2차식이 아니라 완전 제곱식이거든. 그래서 0 되는 x값이 하나밖에 없어. 그러니까 여기에서 0 되는 x값으로 집어넣을 수 있는 게 1과 2밖에 없단 말이야. 모자라잖아. 그래서 얘는 특이하게 푸는 거야. 오케이? 여기까지. 여기까지 쓰는 건 맞는데 이대로 풀면 안 되는 이유 이해됐나? 집어넣을 게 모자라서야. 자, 그러면 이건 어떻게 푸냐? 이 식을 변형하는 거야. 어떻게? 시선을 좀 바꿔서. 자, 이 식은 얘들아, 원래 내 의도는, 이 식의 의도는 fx를 얘로 나눴더니 몫이 얘고 나머지가 얘다라고 쓴 거지, 원래는. 자, 근데 이거 얼마든지 내 맘대로 이렇게 바꿔봐도 되는 거 아니야? 얘로 나눴더니 얘가 몫이고 얘가 나머지다라고 봐도 무방한 거 아니야? 어차피 곱하기로 그러면 되는데 뭔 상관이야. 오케이? 자, 그래서 원래 의도와는 다르게 2차로 나눴다라고 생각을 해보자라는 거야. 요만큼으로만. 자, 그러면 문제가 생기지. 2차로 나눴는데 나머지가 2차야. 너무 크잖아. 너무 크지, 나머지가. 그러면 어떻게 해서 처리를? 너무 큰 나머지를 얘로 다시 한번 나누지. 그러면 이 너무 커버린 나머지를 얘로 다시 한번 나눌 거야. 몫이 있을 거고 나머지가 있겠지. 자, 이때 자, 여기서도 여기 오는 거를 여기 오는 게 x 플러스 2가 오거든, 결론적으로. 그럼 그거를 그냥 외웠을 거야. 그래서 지금쯤이면 들었으면 아, 맞다, 그랬었지 라고 할 텐데 여기에 왜 x 플러스가 2가 오는지를 알아야지. 그걸 알아야지. 자, 예를 들어 볼게, 숫자로. 자, 7을 2로 나눴어. 몫이 3이고 나머지가 1이지. 맞는 식이지. 자, 7을 2로 나눴는데 어떤 애가 몫이 2고 나머지가 3이래. 잘못했지. 나머지가 너무 크지. 그래서 그 큰 나머지를 다시 한번 2로 나눠서 몫이 1이고 나머지가 1이다 라고 해서 진짜 나머지는 3이 아니라 1이 맞아 라고 할 거 아니야. 그지? 자, 당연한 얘기다. 얘들아, 너무 큰 나머지를 다시 나눠서 나온 요 나머지는 당연히 마땅히 제대로 풀었을 때 나머지랑 같아야 되는 거 아니야? 당연한 거지. 그럼 일로 가볼게. 이제 이 비유를 통해서 이걸 이해해보자. 얘들아, 지금 나는 시선을 바꿔서 fx를 x-1의 제곱으로 나눴다라고 본 거지. 그래서 봤더니 얘가 너무 커서 얘를 다시 나눴지. 그때 나오는 요 나머지는 얘는 fx를 얘로 나눴을 때 나왔던 진짜 맞는 요 나머지랑 같아야 되는 거 아닌가? 이해됐어? 비유 이해돼? 그러니까 이 비유에다가 얘를 갖다 집어넣자면 지금 얘가 7이라면 얘가 2라면 지금 얘가 3인 거고 얘가 1인 거야. 이해되나? 비유? 그러니까 7을 2로 나눴는데 나머지가 3이래. 너무 커. 그래서 3을 2로 다시 나누잖아. 그때 나오는 나머지는 원래 얘로 나눴을 때 제대로 된 나머지인 1이 나와야 맞는 거 아니야? 근데 여기서는 1이 아니라 그 1 역할을 하는 게 누군 거야? x 플러스 2인 거지. 오케이? 이렇게 이해해야 돼. 자, 그러면 몫만 처리하면 되겠지? 몫은 쉬워. 왜? 여기서 x제곱에다가 누굴 곱해야 ax제곱이 나오겠어? a겠지. 됐니? 이해됐어? 그래서 요 식을 다시 써보면 fx를 x-1의 제곱 곱하기 x-2로 나눴을 때 몫이 있고 나머지가 있을 때 이 나머지 문자가 3개씩이나 있는 나머지 대신에 얘로 바꿔 쓰는 거지.
요렇게. 그러면 문자 3개 대신에 문자 하나만 남거든. 하나만 대입하면 돼. 그러면 아직 안 쓴 게 뭐 있어? 여기 있네. X에다 2를 대입하자. X에다 2 대입하면 이만큼 사라지고 2 넣으면 이렇게 되는데 F2가 3이랬네. 그러므로 A는 마이너스 1이네. 그러므로 문제에서 원하는 나머지는 여기에다가 마이너스 1을 적용시킨 얘가 되겠다. 얘가 나머지다. 그래서 그냥 나머지 구하랬네. 전개만 하면 되겠다. 마이너스 2x 플러스 2x 3x 플러스 1 마이너스 1 플러스 1. 얘가 정답. 정답 3번. 3차원의 나머지 이해되니? 이거? 요게 이해가 돼서 풀어야 이거를 응용해서 조금 이상하게 나오더라도 풀 수 있는 거야. 이걸 그냥 생으로 외우면 안 돼. 그냥 뭐 책이든 뭐든 봤을 때 이런 형태 문제에서 그냥 얘를 이렇게 바꾸래. 최고차항 계수는 맞아야 되니까 여기가 몫이 A고 여기는 여기 있는 애가 그대로 내려오면 된대 라고 써 있단 말이야. 모든 책을 보면. 근데 아냐고. 얘가 왜 얘가 여기에 x 플러스 얘가 여기 왜 오는지를 아냐고. 그걸 알아야 된다고. 왜 오는지. 그게 요 관계 때문에 그래. 너무 큰 나머지를 다시 나눴을 때 나오는 진짜 나머지는 원래 나눴을 때 나머지랑 똑같아야겠지. 당연히. 근데 그 짓을 왜 하냐? 3차로 나눈 게 아니라 2차로 나눴다라고 본다면 얘를 바꿀 이유가 충분하거든. 이렇게 이해해주면 3차로 나눈 나머지 충분히 풀 수 있을 거고 이해가 됐으면 좋겠네. 지금 여기서 하는 문제들이 학교 시험에 나오면 솔직히 말해줄게. 여기에 있는 문제가 학교 시험에 나올 거야. 나오는데 그 문제들은 절대로 너희의 점수에 큰 영향을 미치지 않을 거야. 왜냐면 누구나 다 맞거든. 지금 하는 건 그런 거야. 나중에 1월, 2월, 3월, 4월 그때 됐을 때 푸는 문제들이 진짜로 너희 등급을 가를 거야. 지금은 그거를 위한 연습 단계인 거고 감 살리고 예전에 배웠던 거 다시 정리하고 기억나게 하고 요런 과정이야. 자, 됐으면 정리할 거 했으면 203번 한번 해봅시다. 나머지 정리 자, 203번 안 되는 사람 봅시다. 문제에서 준 건 fx를 x제곱 플러스 2로 나눴을 때 몫이 있고 나머지는 2x 플러스 1이다. 이걸 줬어. 자, 그리고 문제에서 구하라고 하는 건 그 상태에서 fx의 제곱을 x제곱 플러스 2로 나누면 나머지가 뭐니? 라고 물어본 거지. 그러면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얘를 가지고 얘를 만들어야 될 거 아니야. 그지? 그러면 뭐 했어? 지금 뭐 했어? 뭐가 바뀌었어? 좌변이 제곱이 돼버렸잖아. 그지? 좌변이 제곱됐네. 그럼 똑같이 좌변이 제곱하면 되지. 자, 좌변을 제곱하자. 자, 그러면 얘만 제곱하면 돼? 아니지. 우변도 제곱해야지. 왜? 등식이니까. 자, 우변을 제곱할 건데 이 많은 항을 제곱을 하기는 너무 힘들잖아. 그러니까 좀 묶어주자. 자, 이미 있는 대로. 자, 얘랑 얘는 곱하기 형태니까 요거를 한 묶음으로 봐도 무방하지. 곱하기니까. 다음, 여기도 얘 따로 얘 따로 봐도 되겠지만 그러면 전개하기가 귀찮으니까 요 2x 플러스 1을 한 덩어리로 보자. 이렇게 보면 전개가 훨씬 편하거든. 자, 이렇게 한 덩어리로 보자면 뭐 치환을 했다라고 생각만 해보자. 그러면 fx가 a 플러스 b니까 fx의 제곱은 얘를 제곱하면 되겠지. 이런 느낌으로 가면 돼. 자, 바로 갈게. 제곱할게. X제곱 플러스 2의 전체 제곱 곱하기 qx의 전체 제곱 플러스 2 곱하기 2x 플러스 1 곱하기 x제곱 플러스 2 곱하기 qx 플러스 2x 플러스 1의 전체 제곱. 너네 들어오니? 지금 곱셈 공식으로 따지자면 얘가 a, b라면 여기 이만큼이 a제곱인 거고 여기가 2ab에 해당되는 애고 얘가 b제곱에 해당되는 애야. 보이나? 눈에? 자, 그러면 이제 여기를 전개를 하면 좋겠지만 귀찮잖아? 나는 요 모양만 만들면 되잖아. 자, 좌변은 완성이 됐네. 우변 보자. 우변에서 x제곱 플러스 2가 있는 애들은 묶어서 걔랑 요렇게 인수분해 꼴이 돼야 되고 x제곱 플러스 2가 없는 애들은 여기 뒤에다 두면 되겠네.
자, 그럼 여기서 x제곱 플러스 2를 갖고 있는 애 여기 하나 있네. 여기도 하나 있네. 얘는 없네. 해서 fx의 제곱을 x제곱 플러스 2를 갖고 있는 애들을 묶으면 묶이는 애들은 여기에서 하나 빠졌으니까 x제곱 플러스 2 하나 남고 qx의 제곱 플러스 얘가 빠졌으니까 남는 게 2 곱하기 2x 플러스 1 곱하기 qx까지가 묶일 거고 마지막 남는 거 2x 플러스 1의 전체 제곱이 남겠지. 자, 그러면 문제에서 원하는 모양 다 나왔네. Fx의 제곱을 x제곱 플러스 2로 나눴더니 얘가 몫이고 얘가 나머지네 라고 생각하면 일단 1단계 끝. 자, 근데 이제 마지막으로 생각해 봐야지. 그래서 얘가 진짜 맞나? 를 따져봐야 돼. 근데 아니지. 왜? 2차로 나눴는데 나머지가 2차일 리가 없잖아. 그러면 아, 나머지가 너무 크네. 그러면 했던 짓 또 하면 되지. 얘 전개하면 4x제곱 플러스 4. 그러니까 이게 만약에 익숙하다면 애초에 여기서부터 묶어도 되는 거겠지. 이게 익숙하다면. 근데 익숙하지 않은 사람들도 있을 테니까. 그래서 x, 일단 눈에 보이는 x제곱 플러스 2가 있는 애들만 쭉 묶은 거야. 얘는 없으니까 안 묶은 거고. 자, 근데 해보니까 안 돼. 이거 나머지 너무 커. 그래서 바꾸자. 이 너무 큰 나머지를 얘로 다시 한번 나눌 건데 나누기 귀찮으니까 이렇게 한번 해볼게. X제곱 플러스 2 써주고 몫이 4겠지 뭐. 그리고 플러스니까 마이너스 4 플러스 4x 필요하고 마이너스 7 필요하겠네. 이렇게 바뀌지. 그러면 얘를 너무 큰 나머지를 얘로 다시 한번 나눴더니 얘가 몫이고 얘가 나머지니까 내가 원하는 진짜 나머지는 누구야? 얘인 거지. 무슨 말인지 이해됐나? 그래서 얘가 문제에서 원하는 나머지 rx이므로 r의 3값은 얘한테 3 집어넣으면 정답 5가 되겠네. 정답 5번. 유라 이해되니? 자, 요게 203번이었고요. 아마 오늘 마지막 문제가 되지 싶은데 210번. 210번은 그닥 어렵지 않지? 그냥 이거는 진짜 생각 안 하고 그냥 시키는 대로만 문제 풀어도 어렵지 않게 풀리는 정도. Fx를 x 플러스 1로 나누는 몫은 qx, 나머지는 5인 상황에서 추가로 준 게 이 몫을 건드렸지. 이 몫인 qx를 x 플러스 2로 나눴을 때 또 다른 몫이 있을 거고 나머지가 마이너스 2다. 그럼 원래 이 유형의 의도라면 qx 자리에 얘를 집어넣어서 푸는 게 맞는데 이 문제는 굳이 그렇게 안 해도, 그러면 여기에서 간단하게 알 수 있는 건 뭐야? Q에다가 마이너스 2 넣으면 마이너스 2 나오는구나 라는 걸 알고 있잖아. 근데 하필이면 구하라는 게 fx를 x 플러스 2로 나눈 나머지니까 그냥 요 식에다가 마이너스 2를 넣어버리면 되겠지. 넣어버리면 자, 얘는 마이너스 1이 될 거고 얘는 q에 마이너스 2가 될 거고 플러스 5가 되는데 나 q에 마이너스 2가 마이너스 2인 거 알고 있잖아. 그래서 마이너스 1 곱하기 마이너스 2 더하기 5가 돼서 아주 간단히 답이 나올 수 있겠네. 근데 사실은 요 형태에서는 문제를 풀 때 원래 얘를 여기 있는 qx 자리에다가 대입해줘서 푸는 게 일반적이야. 알겠지? 요거는 숙제하면서 안 되는 사람 있으면 또 자세히 설명해 줄게. 아마 212번이나 뭐 이런 문제들 풀 때는 그렇게 풀어야 될 거고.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이제 숫자로 나눈 나눗셈 하고 인수정리 조립제법 좀 하면 이제 인수분해 들어갈 거고 1단원 끝나겠지. 생각보다 진짜 빨리 나가고 있긴 하거든. 그래서 부지런히 해서 이 책 꼭 12월 중에 끝낼 수 있도록 해봅시다. 자, 숙제 뭐 많지는 않다 싶네. 이 정도면.